광란의 FOMC였어요. 증시는 난장판이었죠. 이 영상 하나만 보면 모든 게 이해되실 거예요. 점도표와 최종금리 볼게요. 사실 점도표가 걱정이었어요. 왜냐하면 최종금리가 높아지면 긴축은 더 세지고 금리 인상기가 훨씬 더 길어지는 거니까요. 그런데 그 걱정이 현실이 됐어요. 올 연말 금리가 4.4%가 될 거래요. 이제 FOMC 두 번밖에 안 남았는데 두 번 만에 못해도 125bp는 올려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11월에도 75bp 인상은 한 번 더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최종금리도 마찬가지예요. 6월까지만 해도 최종금리는 3.8%였는데 이번에 이게 4.6%로 높아졌어요. 이게 어떤 의미냐? 75bp 받고 75bp 한 번 더. 그리고 2024년까지 인하 따위는 꿈도 꾸지 마 라고 못을 박은 거죠. 연설문 볼게요. 연설문이 많이 안 바뀌었어요. 딱 한 문장만 바뀌었어요. 쉽게 말해서 연준이 우리는 그대로 간다, 강력한 긴축 멈추지 않을 거야 라는 거를 연설문을 안 바꿈으로써 상징적으로 보여줬어요. 다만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면 중요한 의미 한 가지는 찾을 수 있는데요. 이번에는 소비와 생산이 완만한 성장을 보이고 있다고 했어요. 고용은 활발하다 라고 덧붙였죠. 완화된다는 표현은 뉘앙스가 인플레이션이 좀 잡혀가는 것 같은데 라는 표현을 지난번에 썼던 거예요. 하지만 이번에 완만한 성장이라고 했던 거는 당장 침체에 대한 신호는 안 보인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. 결국 첫 번째 문장을 이렇게 수정한 거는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는 게 침체니까요. 아직 침체 신호는 안 보인다는 것을 보여준 거예요. 경기 전망 볼게요. 경기 전망을 보면 GDP 성장률 전망치를 뚝 떨어뜨렸어요. 불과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올해 1.7% 성장할 거라고 예상했었는데 이걸 0.2%로 대폭 낮춘 거죠. 생각보다 긴축 강도가 세다 보니까 성장에 타격이 조금 더 세게 오고 있다는 게 계산에 들어간 거예요. 올해 실업률은 그렇게 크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진 않았어요. 하지만 내년 실업률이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거든요. 파월 의장의 발언도 볼게요. 중요한 게 몇 개 안 되는데요. 경기 침체를 피할 가능성은 있지만 그 가능성은 줄어들고 있다. 침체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. 가격 안정 못하면 더 큰 고통이 있을 수 있다. 침체를 감수하고라도 금리 올릴 거란 얘기예요. 많이 들어본 내용이죠. 이번 FOMC는 잭슨홀 미팅 당시 파월 의장의 연설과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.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점도표를 보니까 다음 달 FOMC에서도 75bp 올리겠구나 했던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위기가 쉽게 풀릴 것 같진 않네요.